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8월 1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항상 함께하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의 마지막 143번째의 마지막 묵상의 시간입니다. 아내와 함께 한 주간 휴가를, 열흘 동안의 휴가를 갖고 있는데요. 모든 것이 은혜였다, 이런 고백의 찬양이 어제 오늘 큰 울림으로 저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을 돌아보니까 그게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라는 이 자리도 은혜라고 고백하며 이 자리를 걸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고 모든 것이 다 주님이 함께 하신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이 찬양의 가사가 오늘 저의 삶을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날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 한 산을 지시하시고 그곳에서 대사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16절 말씀인데요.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요 본문 갈릴리에서 지시하신 산, 그러니까 갈릴리에 있는 곳에 한 산을 지시하시고 그곳에서 대사명을 말씀하셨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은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 제자를 갈릴리에서 만나서 그 갈릴리에 있는 한 산을 지시하여 그곳에 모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에 있는 산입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갈릴리에 있는 산에서 대사명을 주셨다. 이게 오늘 첫 번째로 아주 중요한 초점처럼 저에게 들려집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사명을 선언하시기에 가장 갈릴리가 적합하셨기 때문이죠. 갈릴리는 이방의 땅이라고 표현되는 땅입니다. 예수님의 주된 사역의 중심지였고, 왜 그랬냐면 그곳에 소외된 사람들, 로마 제국으로부터 억압과 착취를 당하고 유대교의 거짓된 증인들로부터 종교인들로부터 기만당하는 민중들이 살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곳을 사역의 중심지로 삼으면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에 이 갈릴리에서 마지막 대사명을 선포하셨다는, 다시 말하면 이 복음의 갈 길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대사명을 선언하는 자리에 모여진 제자들의 상황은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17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 주목해야 될 사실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신 모습으로 제자들을 지금 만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은 아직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뵈면서도 여전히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믿음은 선물입니다. 이걸 깊이 공감하게 되죠. 부활하신 주님을 눈앞에 보고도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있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 이방의 갈릴리에서 아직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대사명을 말씀하십니다. 완전하게 믿고 완전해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아직도 의심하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주님은 대사명을 말씀하고 계신다. 이게 오늘 아주 저에게는 큰 은혜가 됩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상태를 몰라서 이렇게 하신 게 아니죠. 너무 잘 아시지요. 의심하고 있는 제자들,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 여전히 진짜인가 가짜인가 불안해 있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대사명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해서 받는 게 아닙니다. 은혜이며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이 너무도 저에게는 큰 감동입니다. 저는 늘 부족합니다. 저가 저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고 달려가기에는 인격적으로, 체력적으로, 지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것이 다 불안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밖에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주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저를 갈릴리로 부르셔서 저에게 이 대사명을 맡겨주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28절, 20절 이 마태복음의 핵심 대사명의 말씀이죠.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세 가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다, 이 말씀이고, 두 번째는 대사명이죠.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해라, 이 말씀입니다. 실천사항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을 주십니다.
오늘 이 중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말씀이 저한테는 매우 큰 감동과 은혜로 들려집니다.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주님이 오늘 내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오늘 저도 불안하거든요. 여전히 의심하고 있고 두려워 떨고 있고 저의 부족을 실감하고 있는 현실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항상 함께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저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려집니다. 솔직히 저는 말도 안 되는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의 온라인 플랫폼을 구상하면서 어떻게 하면 다음 세대를 믿음의 세대로 세울까를 기도하면서 30억의 시드머니를 구하며 이들의 비밀 언덕과 플랫폼이 되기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거 참 쉽지 않습니다. 사실 라마나요 선교회는 갈릴리와 같은 곳이고 내 모습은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과 같고 주님의 사명은 너무도 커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데 이 말씀을 주시니 얼마나 감사하고 힘이 나는지 모릅니다. 이유는 주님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가 있기 때문이고 그분이 모든 족속으로 가라고 명령했기 때문이며 지금의 세상은 지역적인 선교보다는 다른 세대가 된 세대 전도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가야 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핸드폰을 들고 태어난 이들에게 가는 일은 우리 세대와는 전혀 다른 방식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두렵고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과 불안함이 내 안에 있습니다. 이런 내게 오늘 말씀은 참으로 큰 위로가 됩니다. 여전히 의심하는 이들에게 대사명을 맡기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으로 대사명을 이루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솔직히 라마나요 선교의 30억의 시드머니는 상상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그런 내게 이런 꿈을 꾸게 하시고 이 꿈에 도전하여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어 다음 세대의 복음 전할 통로를 만들게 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이 사명을 이루도록 도우시는 주님을 확신합니다. 비록 이것저것 내 앞길을 막는 일이 너무도 많지만 꿈을 가진 사람에게 고난은 당연한 일이라 생각하며 나는 이 길을 갈 것입니다. 아내의 부상으로 뜻하지 않은 휴가를 가지며 아내를 섬기는 것으로 시간을 쓰면서 아내의 자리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 자리인지를 새삼 느끼며 매 끼니마다 새 반찬을 하나씩 해주었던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아내의 피와 땀임을 깊이 되새기며 이런 아내를 내게 붙여주시고 오직 한 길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게 남겨준 후반전 사역 내려가는 길을 만드는 이 일에 더 확실하게 달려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종을 주님께 드립니다. 진실로 다음 세대가 믿음 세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이 종을 사용하셔서 젊은 세대 사역자들이 비밀 언덕과 플랫폼을 이루는 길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오늘도 주님은 살아계시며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대사명을 맡겨주고 그 사명을 이루기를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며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면서 사명이 없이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아내지 않고 사명을 붙들고 오늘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정말로 주의 사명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사명의 자리에 당당하게 여전히 의심하지만 의심하는 내게 이 사명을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하늘과 땅의 권세가 그분에게 있음을 확신하고 기쁨으로 달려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